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제가 분갈이 좀 하려고 올라왔, 올라왔어요. 어, 제가 이거 구매한 지가 온 지가 한 삼 일 됐는데, 어, 다육여사 공방님이, 어, 그 영상에서 대성다육 농장에서 판매하는 아이를 영상으로 올렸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서 제가 이 아이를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 아이는 이름표를 제가 아래다 놓고 왔네요. 얘도 그렇고. 근데 얘는 라자가라는 걸 아는데 얘는 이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제가 자막으로 이름을 넣어 드릴게요. 마사가 이렇게 꼈네요. 이렇게 이쁘답니다. 군생은, 군생은 군생인데 이렇게 떨어졌네요. 너무 예쁜데, 그래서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오감도의 화분에다가 이렇게 한번 심어볼게요. 근데 지금 얘가 떨어져가지고 수형이 영 마땅치 않네요. 그래도 한번 이렇게 한번 맞춰볼게요. 그래도 예쁜데요. 이렇게 하니까. 하고 얘는 라즈아가인데 하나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왔는데 합식을 해서 밑에 홀에다 놨더니 파란기가 초록색이 많이 나와 있네요. 홀에다가 잠깐 며칠 놔뒀더니 푸릇푸릇해졌어요. 어? 오늘은 얘네들을 떨어집니다. 얘가 라즈아가인데 금도 주문을 했는데 금은 아직 안 왔어요. 금은 늦게 준비하고 난 다음에 금은 제가 나중에 봐가지고 나중에 주문을 했더니 아직 안 왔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금하고 같이 심어줄까 했었는데 금이 안 오는 바람에 그냥 얘만 이렇게 따로 이렇게 이 화분에, 얘가 지금 화분이 다 원형인데 다 원형인데 약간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살짝 껴서 이렇게 제가 심어 볼게요. 얘부터 잘 심어질는지 모르겠네요. 떨어져 가지고. 어?
라즈아가를 제가 그 여주댁님 영상 보면서 너무 예뻐가지고 그 라즈아가를 보여주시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구매를 했답니다. 마침 라즈아가가 있더라고요. 그 판매 영상에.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라즈아는 아가는 제가 예전에 선물 받아서 한번 키워본 적이 있는데 음, 얼마 못 살고 여름에 갔답니다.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그런지 제가 오래 못 키웠어요. 그래서 잊어버리고 있다가 요번에 여주댁님이, 여주댁 다육정원 언니가 분갈이를 새로 해서 보여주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얼른 구매를 했어요. 날씨가 요상망측합니다. 비가 왔다 눈이 왔다 지금 그러고 있네요. 사월, 내일이면 사월인데 이제 새벽 한 시니까 내일 이제 말일이죠. 삼월 말일. 근데 비가 왔다 눈이 왔다 지금 그러고 있어요. 음, 아유 예쁘다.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거 화분도 딸기마님이 보내주신 건데 저번에 왔을 때 이걸 심어주려고 갖고 올라왔다가 못 심어주고 그냥 있었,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또 분갈이를 하게 되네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예쁘죠? 얘를 올해는, 이번에는 올해 한번 잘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달달 붙여가지고 이렇게 떨어진 아이도 이렇게 꽂아놨더니 한 몸 같아요. 떨어진 것 같지 않죠? 오다가 부러졌나 봐요.
자구들은 줄기가 약하니까 택배 오다 보면 거의 떨어져요. 아, 너무 예쁜데요. 여기 마사가 꼈는데 잘 안 빠지네요. 제가 이따가 빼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예쁘죠? 라즈아가. 제가 라즈아가를 보는 순간 얼렁 찜을 했네요. 갖고 싶어가지고. 또 이거는 하엽은 정리를 해서 보냈는지 하엽이 없어요. 얘도 얼른 심어줘야 되니까 하루라도 빨리 해줘야 자리를 잡잖아요. 잠시만요. 제가 수형을 맞춘다고 잠깐 영상을 끊겨 껐어요. 음, 이렇게 수형을 맞춰놨는데 얘가 벌어져 갖고 끼려니까 잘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대충 이렇게 껴놨습니다. 이렇게 괜찮죠? 무암도엔 화분인데 여기다가 한번 키워보려고. 제가 얘 이름표를, 얘네들 이름표를 일하면서 풀어보면서 이름표를 앞치마 주머니에다 넣은 것 같아요. 그러고선 잊어버리고 얘네들만 갖고 올라왔네요. 이름표를 찾아서 이름을 알려드릴게요. 음, 예쁘네요. 수형이 이렇게 위에가 길고 앞에가 짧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제가 내일 쉰다고 생각을 하고 일을 했더니 오늘은 좀 즐겁게 일을 했네요. 저희가 내일 쉬거든요. 그래서 쉬어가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쉬고 싶은데 그렇게는 못하고, 아우 너무 안 쉬고 일을 하면 제가 힘들어갖고 안 될 것 같아서 아직 하역이 안 돼서 안 떨어지네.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어, 보여드릴게요. 두 아이를 이렇게 오늘은 두 아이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라즈아가랑 얘는 이름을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예쁘죠? 오늘은 두 아이 이렇게 분갈이 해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